새로운 기술이 나타날 때마다 경제가 바뀌고 세상이 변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대표되는 모바일 혁명과 소셜 네트워크로 인해 소통의 방법에서 뭐 경제, 문화, 사회 전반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다가올 시대는 또 어떤 시대가 우리를 맞이할까요? 이 질문을 시원하게 답변해 주실 아이티문화원의 김중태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제가 듣기로는요, 이십 대 최연소 아이티 칼럼니스트 활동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음, 지금까지 아이티 분야에서 정말 전문가로 일하시고 계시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또 국문과로 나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국문과에서 이렇게 아이티로 오시게 되신 건가요?
예, 제가 이제 국문학과를 졸업을 하고서 피씨통신을 하게 됐는데요. 피씨통신의 용어, 용어가 당시는 거의 다 영어로 돼 있었어요.
네.
영어를 한글로 옮긴 것도 아니고 그냥 영어 알파벳 그 자체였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컴퓨터를 갖다가 이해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음.
디렉토리, 파일, 오픈, exit 이런 용어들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초중 고등학생들에게 컴퓨터를 갖다가 설명할 수가 없었고요.
네.
컴퓨터를 쉽게 설명하려면 한글 용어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국내 최초의 한글 동아리를 갖다가 만들게 되고 한글 운동을 갖다가 하게 되면서 이제 전산 용어의 한글을 갖다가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제가 아이티 쪽에 발을 들이게 된 것이죠.
아, 한글 운동을 하셨군요. 그럼 피씨통신에서 한글 운동을 하시면서 한글 글꼴을 개발하신 거죠?
예.
저희가 매일 보는 게 이 지하철 전광판이지 않습니까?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글꼴을 원장님께서 직접 개발하신 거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예, 맞습니다. 당시에는 그 한글 글꼴이 가독성이라고요. 보는데 굉장히 피곤하고 글씨를 읽는데 오래 걸렸어요.
음.
그래서 좀 더 빠르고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가독성을 향상시킨 글꼴이 필요했습니다.
음.
그래서 한글 운동에서는요, 한글 용어, 전산 용어, 한글화만 한 것이 아니라 글꼴을 보급하거나 아니면 잡지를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글꼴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것은 이제 둥근 목걸이라고 약간 부드럽게 만들어서 가독성을 향상시켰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십 년 지난 지금까지도 현재 전국의 모든 열차에게 저 글꼴을 쓰고 있는 겁니다.
오. 아, 그 원장님이 만드신 글꼴을 지금 이십 년간 대한민국이 쓰고 있는 건데 그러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셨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진 않고요.
음.
저걸로는 돈을 한 푼도 못 벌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저 글꼴을 전부 다 무료로 공개했어요.
어.
그 당시 글꼴은 스크린 폰트라고 하는 것이 이천만 원씩 주고 사야 되는데 중소기업인 굉장히 큰 부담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것을 제가 무료로 공개했기 때문에 이야기라든지 아니면은 태백 한글이라든지 새로운 데이터민 같은 국내 유수한 프로그램들이 저 글꼴을 무료로 쓸 수 있어가지고 비용을 많이 설-, 상당히 절감할 수 있었죠.
그쵸. 음. 음. 아, 그렇군요. 이 한글 글꼴도 만드시고 또 오늘 입은 옷이요. 약간 개량 한복 같은 그런 것 같은데요. 원래 이렇게 한복을 좀 많이 입으시는 편인가요? 왜냐면은 아이티 전문가랑 한복을 좀 저는 이렇게 매칭할 수가 없거든요. 원래 이렇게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
예, 제가 마지막 입은 양복이 결혼식 양복이에요.
아, 그러면 몇십 년 전에.
예, 한 이게 십몇 년 된 건데요.
네.
많은 분들이 이거 뭐 우리 문화 때문에 입는 건 아니야 그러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아, 그건 아니에요?
예, 편리해서 입는 겁니다.
아, 그냥 편해서 입으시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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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서 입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또 제가 알아보니까요, 최초의 디지털 시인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이력에. 좀 특이한 이력인 것 같은데 이건 어떤 건가요?
그 이전까지 시집이라고 하면은 아날로그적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활자로 된 종이로 된 시집을 내거나 아니면 가장 진보된 것이 오디오로 시낭송을 해가지고 제, 그 발간하는 것이 전부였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제가 만든 그 시집은 컴퓨터 파일, 즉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디스켓 배포가 됐고 피씨통신을 통해서 파일 코드로 배포됐습니다.
음.
어, 당시의 제목은 사랑 바보에게 보낸 편지라는 제목인데요.
어, 네.
지금 보면 상당히 좀, 예, 낯이 좀 부끄러운 그런 제목인데 어쨌든 당시에 굉장히 인기는 많았던 시집이었습니다.
오, 그래, 네. <laughs> 아.
굉장히 신기하고 디지털 시집이라는 것 자체가 최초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시집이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한글 글꼴도 개발하시고 또 디지털 시인이시도 하시고 또 한복도 편해서 즐겨 입으시고 정말 이 한글 사랑에 시작된 아이티와 인연이 지금까지 이렇게 쭉 이어진 것 같은데요. 현재 몸담고 계신 이 아이티 문화원은 어떤 곳이고 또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요?
현재는 이름만 남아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다 그만두고 나서 일 인 기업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아이티 문화원으로 이름을 바꾼 이유는 원래는 개인 홈페이지인데요. 어, 그것을 통해서 아이티 역사 박물관을 현재 만들려고 그랬습니다.
음. 음.
처음에는 오프라인 박물관을 기획을 해봤는데 도저히 제 능력으로는 불가능하다고 깨달았고요.
네.
그래서 온라인 아이티 역사 박물관을 만들어야겠다 싶어가지고 현재 이제 개발자랑 같이 거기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갖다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아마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은 온라인상으로라도 대한민국 아이티의 역사를 전부 다 다룬 아이티 역사 박물관을 보시게 되실 거고요.
음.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티 문화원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아, 이제 피씨통신으로부터 시작해서 뭐 인터넷, 웹으로 이어진 이 한국 아이티 역사의 산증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까지 한국 아이티의 역사를 좀 짧게 짚어주신다면?
한국 아이티 산증인은 제가 아니라 훨씬 위에 선배님이신데요.
아, 네.
가장 이제 산증이라 하실 분들은 예를 들어 육십 년대 한국에 컴퓨터 전산 시스템을 도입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전산 시스템을 확충하는 데 도움을 주신 성기수 박사님이라든지 인터넷을 갖다가 만들어서 우리 한국에도 인터넷을 갖다가 보급시킨 전길남 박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산증인이시고요.
음. 음. 네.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바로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 한국 아이티 역사를 이끌어왔고요.
음.
팔십 년대는 관주도로 국내 아이티 역사가 진행이 됩니다.
네.
교육용 피씨를 보급하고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핵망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이게 상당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음, 음.
또는 어, 전신 전화에서 티디엑스 같은 걸 개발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정부에서 주도하에서 아이티 역사를 발전시켰고요.
네.
구십 년대부터 이제 피씨통신인들이 그 주역에 나서게 됩니다. 흔히 청계천 세대라고 하는 팔 비트 kid라는 친구들이 피씨통신을 통해 가지고 쏟아지게 되고요.
음.
이 사람들이 현재 인터넷 기업들, 국내 대부분의 인터넷 기업들을 이 친구들이 창업하면서 이천 년대부터는 인터넷 시대, 그리고 또한 팔 비트 kid가 주축이 되는 예, 민간인 기업 시대를 갖다가 열게 된 것이죠.
음. 음. 아, 그렇군요. 흔히 우리가 요즘 세대를 이제 모바일 혁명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중심에 스마트폰이라는 게 딱 있는데요. 전 사실 이 스마트폰 전에 세대가 잘 기억이 안 나요. 스마트폰이 보급돼서 이 전과 후 어떻게 정확하게 달라진 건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가장 큰 변화는 언제 어디서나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다게 된, 된 것이 큰 변화고요.
음, 맞습니다.
그러면 해가지고 가장 많이 증가한 역시 소통이죠.
음.
옛날에는 만약에 친구하고 뭔가 하고 싶으면 피씨 앞에 앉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화장실에도 없고 목욕탕에도 없고 지하철에도 없고 식당에도 없었는데 지금은 아신 것처럼 지하철에서도 카톡하고 있고 화장실에서도 목욕탕에서도 그냥 자리만 앉으면은 친구들과 여러 가지 소셜 네트워크로 소통하게 되는데 그것이 아마 문화적으로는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네. 음, 맞습니다. 저도 항상 근데 핸드폰을 스물네 시간 들고 있고 스물네 시간 어느 곳에 있든지 인터넷 접속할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또 제가, 어, 원장님 저서를 보니까요. 거기 이런 글귀가 나와 있었어요. 재미있는 것이 아니라 편리한 것이 세상을 바꾼다. 모든 사람들이 반대로 생각할 것 같은데 이건 무슨 뜻인가요?
예를 들어 가지고 현재 산업을 움직이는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재밌는 건 아닙니다.
음,
항공산업을 예를 들자면은 한 시간을 단축시켜야죠 비행기 산업이 나온 거거든요.
네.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도 역시 한 시간을 단축시켜 나온 건데 수십조 원의 돈이 자금이 들어가고 수백조 원의 경제가 일어난 것인데요.
음. 음. 네.
이런 것은 사실 재밌는 건 아니거든요.
음.
케이티엑스라든지 항공산업, 조선산업, 자동차 이런 것들요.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우리의 일상과 삶은 좀 더 편리하고 기능적인 것에 맞춰져 있는 거죠.
음.
그걸 이용하면서 재미도 추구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경제적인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은 세상 변화를 이끄는 것은 좀 더 편리한 것이란 그런 의미로 쓴 글입니다.
네. 아, 재미보다는 조금 더 편리한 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어느 정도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 같긴 해요. 재미가요. 근데 사람들이 또 재미로 트위터나 블로그를 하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거기에 쓴 글들이 사회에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미치고 있는데요. 혹시 예를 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떤 예들이 있을까요?
트위터 같은 경우는 편리한 것보다 재미있는 쪽에 가깝고요.
네.
싸이월드 같은 주로 에스엔에스는 편리보다는 재미 쪽에 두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소통하는 재미에서요.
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모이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정보를 공유하게 되고 정보를 공유하게 됨으로 인해 진실을 알게 되고 그것이 결국 온라인의 파워가 뭉쳐가지고 오프라인에 영향을 주는 일들이 생기긴 하죠.
음. 그쵸.
그래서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오바마 대통령 같은 경우 오월이나 그때는 한참 뒤져 있었고요.
네. 음.
팔월까지만 하더라도 오차범위 오 퍼센트 내에서 맥케인하고 엎치락뒤치락 했는데요.
음.
온라인에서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 트위터 이런 곳에서 이제 오바마 대통령에 관한 글들이 논의되면서 그 사람들이 다음날 이제 회사를 가면 어제 오바마가 어땠대, 정책이 어땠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음.
결국 온라인의 파워가 오프라인에 전이되면서 오바마 대통령이 역전을 해서 세계 최초, 아니죠. 세계 최초 아니고 미국 최초의 유색인종 대통령이 당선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재미있는 것도 세상을 바꾸는 굉장히 큰 영향을 주죠.
아.
다른 사례로는 이제 자스민 혁명이라든지 최근에 퇴출된 여러 거기에 독재 정권들이 바로 이런 소셜 네트워크 영향에 의해 가지고 퇴출됐다 볼 수 있는데, 따라서 재미있는 것들 세상 변화에 영향을 주고요.
음. 음. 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와 편리가 같이 있으면 더 좋겠네요.
예, 그렇죠.
정말 온라인의 파워가 정말 대단한데요. 이 소셜 네트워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변화를 일으키나요?
사실 이 소셜 네트워크라는 것은 옛날부터 다 있었던 것입니다. 사회적 관계망이라고 번역되잖아요. 사회적 관계망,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것들입니다. 옛날에도 있었어요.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는 이런 사회적 관계망을 이어주고 계속 유지시켜주는 서비스인데 이건 역시 옛날에 있었습니다. 우물터, 교회, 성당, 빨래터 이런 데 가서 어휴, 새댁 새로 이사 왔어요? 아, 그리고 뭐 해요? 이렇게 서로 정보를 주고받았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것이 온라인으로 바뀐 것밖에 없습니다.
음.
온라인으로 바뀌어서 서비스 되고 있는 싸이월드, 트위터, 페이스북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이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과거랑 달라진 거라면 시간과 공간의 단축인 것이죠.
맞죠.
옛날에는 제가 만약 부산 사람을 만나려고 그러면은 열차를 타고 올라와서 악수를 해야 만나서 얘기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서울, 부산 사람이 서로 자기 방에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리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다.
그렇죠.
이것이 이제 지금 달라진 세대인 것이죠.
음, 그렇군요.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또 미래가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F, 벌써 뭐 애프터 스마트 시대라고 하는데요. 저는 스마트를 체험한 지 불과 몇 년도 안 됐는데 벌써 애프터 스마트라는 시대 단어가 나왔어요. 자, 애프터 스마트 시대에 키워드를 뽑는다면 어떤 키워드가 있을까요?
어, 제가 생각하는 키워드는 아무래도 이제 뉴 바벨탑, 그리고 이제 암묵지 시대, 그리고 또 하나 꼽으라면 공유 시대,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세 가지가 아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뉴 바벨탑이라는 거는 인류사에 굉장히 큰 역사적인 변화를 말하는 건데요. 바벨탑이라고 하는 거는 신에게 도전했던 사람들이 신에게 도전을 탑을 쌓는데 그 탑이 하느님에 의해 가지고 분노로 무너지면서 하나의 언어를 쓰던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의 언어를 쓰게 됐다는 성경에서 유래된 탑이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시대가 다시 온다는 얘기는 뭐냐? 사람들이 언어 장벽 소통에 장벽이 없앤다는 얘기죠.
와.
지금 여기 이제 제가 갖고 다니는 스마트폰을 예를 들자 그러면요.
네.
제가 작년에 인도에 십오 일, 중국에 열흘, 또 일본에 얼마나 갔다 왔는데 저는 영어도 잘 못하고 인도, 힌디어라든지 일본어, 중국어는 전혀 못합니다.
네.
그런데 뭘로 소통을 했겠냐면 이걸로 했습니다.
오.
여기다 대고 말을 하시면요. 우리말로 말을 하시면은 그러면은 힌디어, 중국어, 일본어로 정확하게 번역이 납니다. 저희 아들도 이걸 가지고서 프랑스 사람들 얘기하고 다닐 정도 있으니까요.
아.
그래서 언어 장벽이 사라진 겁니다.
네.
지금은 휴대폰에도 말하자면 좀 지나면은 골드폰을 붙이고 다니실 건데, 그러면 내가 중, 한국말로 하면은 중국인에는 중국말로 고래 전달되고 중국 사람의 한 말은 저에게 한국어로 고래 전달될 겁니다.
음.
따라서 이제는 언어 장벽이 완전히 사라진 시대가 도래하게 된 거죠. 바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어.
그것이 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암묵지 시대라는 것은 그로 인해 가지고 지식을 암기할 필요가 없게 되면서 수십 년 동안 우리 인류는 지식을 암기하는 교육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쵸.
이제는 그 지식을 더 이상 암기 안 해도 되는, 따라서 지식을 암기 안 한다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소통에 주력을 해야 된다.
음.
지식은 전부 기계가 담당을 하고 우리는 사람과의 소통에만 주력하는 음.
네.
그런 소통의 시대가 오게 된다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공유 시대는 결국 궁극적으로 그렇게 가게 된 시대는 소유 경제에서 공유 경제로 넘어간다. 즉 개인이 어떤 부와 재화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그렇다가 공유하는 그런 공유 경제로 넘어간 것이 미래의 어떤 시대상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까 뉴 바벨탑 시대가 빨리 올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이제부터는 저는 사실 영어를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했고 지금 현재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언어 장벽이 사라지면 이제 영어도 공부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네요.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일단 의존도는 굉장히 기하급수로 줄어듭니다.
음. 네.
이번에 타 방송사 이비에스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유튜브랑 콘텐츠 제휴를 하게 됐는데요. 그 보통의 방송들은 그냥 콘텐츠 제휴만 했는데 이번에 이비에스 곽덕훈 사장께서는 이런 제의를 했어요.
음.
우리가 영어 스크립트를 줄 테니까 그걸 자막을 입혀서 보내지 말고 이걸 갖다가 구글 번역기에 연동시켜달라.
네. 음.
따라서 앞으로는 유튜브에서 이비에스 콘텐츠, 우리나라에서 수출한 콘텐츠를 보게 될 경우에는요.
어.
태국 사람은 태국 언어를 클릭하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영어로 돼 있던 스크립트가요, 태국어 또는 중국어, 일본어로 실시간 번역이 되기 때문에 영어로 돼 있으면 영어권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이제는 전 세계 모든 국가의 사람들이 국내 방송 프로그램을 갖다가 한글로 된 프로그램을 갖다가 전 세계 언어로 번역해서 볼 수, 자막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음.
따라서 영어 같은 의존도는 이제 더 이상 어, 필요 없어지는 것이죠.
아.
전 세계인이 백 개국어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뉴 바벨탑 시대입니다.
전 살짝 슬프네요. 제가 유일하게 저의 메리트가 영어를 잘하는 거였는데 이제 언어 장벽이 사라지면 제가 굳이 영어를 잘하지 않아도 스마트폰 대신해 줬으니까. 아, 그렇군요. 또 아까 뉴 바벨탑 이후로 암묵지라는 걸 말씀하셨잖아요. 암묵지가 도대체 앞으로 왜 중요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 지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형식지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형식화시킬 수 있는 지식을 얘기합니다.
음.
우리가 지금까지 보통 보고 있는 책, 거기는 이제 사진과 글과 그림, 도표, 그래프로 형식화되어 있고 인터넷 동영상도 다 어떤 형식화되어 있는 거거든요.
텍스트, 네. 네.
우리는 그걸 배워왔는데요. 암묵지라는 것은 그와 반대로 형식화시킬 수 없는 지식을 얘기합니다.
음.
거의 감성적인 거 이런 것들이죠. 예를 들어 가지고요.
예를, 음.
미인이신데 지금 한송이 아나운서께서요.
감사합니다.
자, 미인이라는 건 형식지에 속해요.
네.
왜냐하면 수치로 코는 몇 센치, 한국인의 표준체형 몇 센치, 또는 오바마 대통령을 똑같이 만들고 싶다. 레이저로 스캔을 해서 다시 똑같이 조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요, 이 아가씨, 이 여성은 남들이 그렇게 예쁘다고 얘기는 안 하는데 내 눈엔 이뻐.
음, 이뻐.
그리고 그 여자만 보면은 가슴이 뛴데 내가 이 아가씨, 내가 사랑하는 애인을 갖다가 사랑하는 느낌을 갖다가 수차시킬 수 있나요?
음, 못, 못 보죠.
그림이나 동영상, 그래프로 어떤 것으로 수치화시킬 수 없고 설명이 안 돼요.
그쵸.
왜 좋아하는지, 얼만큼 좋아하는지.
음.
이런 것이 이제 암묵지인 거죠. 즉 음악을 들었을 때 누구는 시끄러운 락음악이라고 시끄러워하고 어떤 사람 너무 신나는 음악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이 암묵지인 건데요.
음.
왜 이렇게 가냐 그러면은 형식지 영역은 기계가 가장 잘합니다.
네.
누구도 내비보다 더 많은 길을 기억할 수는 없어요.
음.
옛날에 우리는 길을 기억하면서 이제 차를 운전했는데 지금 차를 가라앉는다. 전방 삼 초 좌회전에서 우회전하세요. 톨비 내서 하면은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근데 그런 식으로 노래방 자막도 기계가 대신해 주고요.
네.
영어도 기계가 대신해 주고, 영어 단어도 기계가 대신해 주고, 모든 지식을 기계가 대신해 주게 되면 사람들은 소통에 더 많은 걸 투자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겠네요, 정말.
예.
아까 말씀하신 뉴 바벨탑 시대와 그 다음에 암묵지 시대, 이제 마지막이 공유 경제를 말씀하셨는데요.
암묵지 시대.
앞으로는 그러면 소유에서 공유 경제로 넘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자, 실제 소유 경제에서 이 공유 경제로 바뀐 사례들을 좀 저희가 들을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많이 있죠.
네.
모바일이 있음으로써 이게 가능해졌습니다. 예를 들면 이 휴대폰을 쓰면서 여러분들 매일매일 음악을 듣고 계실 텐데요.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이백 년 전에는 귀족과 왕족만이 소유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교향악단은 왕족 앞에 왕실에만 있었어요.
네.
전주, 여수 아니면은 몽블랑집 같은 지방 동네에서는 오백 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음악을 들을 방법이 있습니다. 교향악단이 없어요.
음.
근데 백몇십 년 전에 에디슨의 축음기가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드디어 사람들도 돈을 내고 레코드판을 사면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귀족 소유의 음악이 백 년 전부터는 평민들도 소유해서 음악이 됐는데요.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레코드판 아니면은 테이프를 들고 다녀야 됩니다. 우리 집에 판절돼서 더 이상 없는 노래다. 그러면은 라디오에서 나는 걸 녹음해서 들고 다녀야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무도 음악 테이프를 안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생각도 못하죠.
근데 전 세계 수만 곡을 수십만 곡을 언제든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음. 가격도 굉장히 싸졌죠. 옛날에는 씨디 하나에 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뭐 포털 사이트에 사천 원 내면은 사십 곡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고 수만 곡을 한 달 동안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것이 음악뿐만이 아니고요. 그래서 사진도 매일 보실 텐데 사진 같은 경우 십 년 전에는 인화해서 앨범에 꽂아서 자기 혼자 보던 소유했던 제품입니다.
음.
그래서 그거 하나 또 비용도 필름값 이천 원에 있다가 인화 비용 오천 원 있다가 앨범값 오천 원, 한 만 원 정도가 들었죠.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이만큼 앨범을 갖고 다니면서 이거 한번 봐봐, 공유해봐 이런 일은 없거든요.
그쵸.
집에 온 친구에게만 잠깐 잠깐 보여주는 사진은 소유의 개념이었어요.
음.
자기 혼자.
음.
근데 지금은 사진을 애초부터 공유하려고 찍죠. 사진 찍으면은 돈가스 먹었다, 어디 여행 갔다, 어디 있니 좋다 댓글을 달고 친구랑 나누고 그리고 실제로 이 나이가 집에 본 사람은 없습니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사진과 음악은 벌써 소유에서 공유 경제로 넘어가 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집도 앞으로 몇 억짜리 집도 공유 경제로 넘어가고요.
음.
그리고 몇 천만 원짜리 자동차로 공유 경제로 넘어갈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정서의 공유하고 에너지의 공유로 가게 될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 공유 경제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게 되는 것이죠.
아, 정말 그렇네요. 정말 많은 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렇게 또 다른 변화를 맞는 시점에서 과연 개인들은 뭐 어떤 거를 준비해야 되는 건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암묵지 시대가 되고 지식을 전부 기계가 대신하게 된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소통하는 능력이 좀 더 많은 걸 해야 됩니다.
소통하는 능력.
예, 예를 들어서 저희 때는 회사에 취업하려고 그런다, 은행에.
음.
그러면 암산을 기본적으로 했었어요. 어, 이 스무 자리, 스무 자리 몇 천억 단위를 스무 개 암산인데 일 초면 암산 끝났습니다.
오.
예, 그때는 은행에 취업한다, 경리부에 취업한다 그러면요, 주산부기는 기본적인 능력이고요, 암산은 기본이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샤프의 전자계산기가 등장하면서부터 우리 인류는 암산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네.
지금 만약에 삼육칠 곱하기 삼칠사 암산 되세요?
아니요, 저는 원래 수학을 잘 못해요.
근데 다른 사람들 다 못합니다.
<laughs> 네.
그 계산이요. 불과 세 자리, 두 자리조차도요.
오.
우리 오천만의 암산 능력 어디로 떨어지냐면 바다로 떨어졌는데요. 구구팔십일이 마지막이에요. 다시 말해서 아이티가 발전하면서 암산 능력을 사람이 잃어버리는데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지식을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음. 그러네요.
우리 지식은 전부 다 클라우드 컴퓨터라는 컴퓨터가 갖게 될 겁니다.
음.
따라서 사람은 그럼 불행하냐? 아니죠. 암산 능력할 그 시간에 더 많은 것, 지식을 창조하고 융합하고 즐긴 데 쓰는 거거든요.
시간을. 음.
그래서 지식을 암기하는 데 썼던 그 쓸모없는 그 시간을 갖다가 지식을 더 창조하고 융합해서 좀 더 행복한 사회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들은 지식을 갖다가 창조 융합하고 그걸 통해서 소통하는 그 소통한 능력에다가 아마 개인들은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음. 어, 정말 영화에서만 보는 그런 변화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변화는 뭐 위기이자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업에 있어서요, 앞으로 어떤 기업이 사라지고 또 어떤 기업이 뜨게 될까요?
아, 물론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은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기업, 기업이 될 텐데요.
음, 네.
변화에 능동적인 기업 중에서 현재 일어나는 변화에 어떻게 탄력적으로 대응하는 가장 큰 문제인데 현재 이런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역시 암묵지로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소유에서 공유로의 변화가 되고요.
음,
그렇다면 결국 기업에서 지금 직원들에 관한 요구된 능력이 바뀌게 된다는 얘기죠. 과거에는 지식을 많이 외운 친구들, 토익을 잘하고 그리고 점수 높은 친구들이 필요하지만 앞으로는 소통 잘하는 친구, 감성이 발달한 친구, 즉 우뇌가 발달한 친구.
음.
우뇌가 발달해야 소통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세계 오백 대 기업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소통의 도구, 사내 트위터라고 하는 거, 얀모 같은 걸 도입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걸 왜 도입했냐? 직원들의 암묵지를 갖다가 발굴해내기 위함이죠.
음.
옛날에는 이력서만 보고 있었습니다. 서울대 나가지고 토익 몇 점 이런 거가.
음.
여기는 이 친구가 짜장면 좋아하는지 짬뽕 좋아하는지 자전거를 좋아하는지 안 나와요. 근데 사내 소통 도구를 쓰다 보면은 어, 내일 비 오는데 자전거 타는데 못 타네. 어, 김대리 자전거 타나? 예, 부장님. 어, 나도 자전거 타는데 우리 같이 동호회 만들어. 이렇게 해서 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감성적인 능력과 암묵지를 발견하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기업이 성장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현재 시가총액 세계 일 위가 된 애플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럼 빠르게 변화에 대처하고 약간 소통을 좀 잘할 수 있는 기업이 성공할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요, 사라지지 않고 도태되지 않기 위해 기업의 입장에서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그거 역시 그 직원들의 어떤 개인 역량을 최대로 끌어내는 것인데요.
음.
애플이 세, 어, 현재 그 능력을 끌어들여가지고 일 위라고 그랬는데요. 애플을 현재 신화를 있게 만든 제품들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예를 가지고 애플 최초의 가전제품, 피씨를 만들다가 애플 신화를 만든 게 아이팟이지 않습니까?
네.
이 아이팟은 누가 만들었냐? 음악에 미친 젊은 애 두 명이 만들었어요.
음.
보통 우리 같으면 본부장이나 부장급한테 새로운 사업을 맡긴다. 아이피티비 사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소셜 네트워크 사업, 음악 사업을요. 근데 잡스는 이렇게 했어요. 우리 회사에서 음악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니?
음.
아, 토니 파델하고 스탄 렌즈 저 두 사람이에요.
어.
쟤네들은 오페라, 성가대, 밴드, 디제이 다 해요. 그 둘을 불러가지고 삼 개월의 시간을 줘가지고 시장 조사를 맡깁니다.
음.
어떠냐 그랬더니 음원사 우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 누가 만들지? 우리 둘이 만들게요.
어.
그렇게 해서 그 둘이 단 오 개월 만에 만든 것이 음악의 역사를 바꾼 바로 아이팟이라는 제품이고요.
아이팟.
잡스가 구십육 년에 애플로 복귀했을 때는 애플은 분기 일조 적자였어요. 이건 누구도 못 사는 기업이었는데요. 그때 그 흑자로 전환시킨 제품이 아이맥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아이맥은 누구 만들었냐? 잡스는 직원 명단을 쭉 보더니 그 중에 한 명을 치면서 어이, 자네가 만들어보게. 자네가 만드는데 이 친구는 조나단 아이브라고 한 친구입니다.
음. 네.
전직이 뭐였냐? 변기 디자이너, 똥통 디자이너였어요.
오, 아, 저희 스마트쇼에서 한번 나왔던 내용이네요.
예, 세계 최첨단 회사에서 변기 디자이너에 맡긴다.
음.
왜요? 집에 있는 가구를 갖다가 시커먼 쇳덩이를 안 만들고 집에 있는 냉장고 세탁기 시커먼 쇳덩이를 안 만들고 예쁘게 만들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왜 집에 있는 피씨는 항상 시커먼 쇳덩이냐?
음.
그래서 어이, 변기 디자이너 네가 집에 올리게 만들겠다. 네가 만들어봐라.
음.
그래서 그 친구가 만든 게 아이맥인데 정말 예쁩니다.
그쵸.
예쁘다는 이유로 한 달에 팔십만 대씩 팔려나가면서 일 년 만에 애플이 흑자로 반전시킨 겁니다.
네. 아.
지금의 애플 신화를 있게 만든 거는 그 친구들의 과거 경험, 변 디자인에 관한 경험, 음악에 관한 경험이지 어떤 지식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아, 하지만 이 기술을 만들고 이용하는 것은 결국 우리 인간이 좀 편리해지기, 편리해지고 또 행복해지기 위함일 텐데요. 자, 궁극적으로 아이티 기술이 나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아이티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는 당연히 인간의 행복입니다.
네.
우리의 모든 삶을 행복하려고 있는 것이고요. 아이티 기술이 바로 이제 그렇게 그걸 뒷받침하는 거죠. 음. 멀리 있는 우리 아들을 보고 싶다. 그걸 또 보여준 것이 화상회의. 좀 있으면 거기서 좀 더 발달한 텔레프린스라는 기술이 나오게 될 겁니다. 아들이 바로 눈앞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스타워즈에 있는 것처럼 이미 완성된 기술입니다.
네.
그렇게 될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의 육분의 일은 여섯 명 중 한 명은 뇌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냐? 아이티 기술이 해결해 줍니다. 만약에 누가 아프다고 했을 때요, 위를 들여다보지 않은 상태에서 겉모습만 보고 위암 삼 기, 위암 일 기, 겉모습만 보고 후두암 일 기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못하죠.
진단할 때는 엠알아이, 씨티 이런 거 방사선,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속을 다 들여다보는 내시경까지.
네. 그렇죠.
그래서 들여다보니까 여기 혹이 있고 위암이 몇 기다 이러거든요. 근데 뇌질환을 예를 들자면은 겉으로 행동을 보고 제가 조금 이상하네, 뇌질환 이렇게 판단한다는 것이죠.
어, 맞아요. 뇌질환은 그렇게 판단하죠.
그게 잘못된 것입니다. 뇌 질환을 정확히 판단하려면 우리가 내시경과 엠알아이, 씨티를 통해서 안을 들여다본 것처럼 뇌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제 그 박, 여 박사께서 에그라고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면 뇌를 들여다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통해서 뇌를 들여다봄으로 인해 가지고요, 아이들의 질환의 원인을 파악하게 됐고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혀 말을 못하던 어떤 흑인 어린 소년이 그 방법으로 치료를 해가지고 삼백 단을 한 달 만에 보던 나중에는 가라데 왕이 돼요.
음,
그래서 전 세계 뇌질환 어린이의 절반이 치료를 주게 됐습니다. 상당히 소식이에요.
네.
이거는 전 세계 어린이의 육분의 일, 그중에 절반이 뇌질환으로 해방된다. 이건 부모들에게는 그야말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행복의 어떤 티켓인 것이죠.
음, 네.
이런 것들을 가능한 것이 바로 뇌를 들여다보는 아이티 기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가 추구하는 아이티 기술은 명백합니다.
음.
바로 우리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전쟁 무기가 아닌 사람들의 행복, 질병을 고치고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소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티 기술이 우리가 꿈꾸는 아이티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아, 행복 아이티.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귀한 시간 내주신 아이티 문화원의 김중태 원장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다가올 미래 지도를 그려볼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지점에 서 계신가요? 각자의 자리에서 행복한 방향으로 여러분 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쇼 큐였습니다. 스마트쇼 큐!
큐.
I've had my share of sand kicked in my face, but I've come through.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